할렐루야. 어제가 입추였더라고요. 날씨는 아직 더운데 그래도 봄이 왔다라고 절기가 알려줍니다. 열대야가 이제는 좀 물러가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을 여러분들도 느끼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무더위 잘 견뎌내셨는지요? 못 견딜 것만 같은데도 항상 지나고 나면 또 견딜만 했다라고 생각되고, 또 견디다 보면 하나씩 지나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서로 한번 인사 나눴으면 좋겠어요. 하늘의 복을 받는 행복한 성도 되시길 빕니다. 시작. 하늘의 복을 받는 행복한 성도 되시기를 빕니다. 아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은 평화 또는 화평 같은 단어인데요. 그런 단어들과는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것만 같은 느낌을 가집니다. 세계 곳곳에서 여전히 전쟁 또는 자연재해가 삶의 기반을 흔들고 있고요. 가난한 사람들은 먹지 못해 영양실조로 걸려서 죽고, 부자 나라 사람들은 영양 과잉으로 비롯된 비만과 성인병으로 또 죽어가고, 신문을 보든 인터넷을 보든 감당하기 어려운 코로나의 소식이 넘쳐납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에 국가 또는 종교 이런 모든 기관들, 정말 세상의 좋은 면들을 위해서 일해야 될 곳들도 종교 간의 갈등 또는 인종 갈등, 이념 갈등 이런 것으로 서로 나뉘어져서 상처를 입히지 못해 서로 안달이 난 것 같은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멀리 찾을 것도 없이 가까운 우리 주변만 돌아봐도 위태위태한 갈등, 좀 아슬아슬한 반목들이 넘쳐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인 것 같아요. 이러한 현실 속에서 우리가 질문하게 됩니다. 평화라는 꿈은 정말 헛된 것일까? 어떤 인류가 살았던 시대든 간에 평화를 위해서 노력하지 않은 시대는 없었는데, 그렇다고 또 평화가 이루어진 적이 있었나? <laughs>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어디서부터 평화를 시작해야 될까? 좀 더 구체적으로 더 질문하자면, 누구와 먼저 평화를 이루어야 할까? 하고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누구와 라고 할 때 나와 먼저 평화를 이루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60년 정도 인생 살아오면서 또 34년 정도의 목회 활동을 하면서 경험한 바로는, 가장 사귀기 힘든 분 또는 가장 이렇게 화해, 평화를 유지하면서 관계를 지속해 나가기가 제일 어려운 분이 누구였을까 생각해 볼 때, 먼저 자기 자신과 평화를 누리지 못하는 분이에요.
나와 화해하지 않는 분을 참 만나는 게 가장 어렵더라고요. 심리학적으로는 쓴뿌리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트라우마, 열등감 또는 피해의식 등등, 어쨌든 그 자기 내면 안에 평화가 있지 않은 것, 그 내면 안에서 늘 불이 일어나고 있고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분, 그런 사람과의 관계는 참 힘이 들더라고요. 그러니 화평케 하는 자가 되기 위한 가장 선행 조건이 뭐냐면 나와 화해하는 것, 나와 평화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남을 또는 어떤 사건을 또는 타인들과의 관계 속에 화평케 하는 역할을 감당하기 전에 먼저 나와 화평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노래 가시나무새라는 <laughs> 가사가 떠오르는데요. 이런 가사였죠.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없네. 이 노래가 가요로 불러지긴 했지만 이 노래를 지으신 하덕규 씨가 이제 좋은 크리스찬이신데 이분이 신앙적 고백으로 지은 가사죠. 내 속에 헛된 바램들로 당신의 쉴 곳 없네. 내 속엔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당신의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엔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 바람만 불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 바람만 불면 외롭고도 괴로워 슬픈 노래를 부르던 날이 많았는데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 없네. 어쨌든 내 마음의 쉴 자리를 찾아서 날아온 새들도 가시로 그냥 다 찔러갖고 쫓아내고, 나는 또 나대로 내 가시에 내가 찔려서 또 아프고, 결국 주님이 평화로운 주님, 평화의 왕이신 주님이 내 속에 거할 곳이 없다라는 노래 가사 말입니다. 이 노래 가사를 읊조리다 보면 마치 바울의 탄식이 들려오는 것만 같아요. 로마서 7장 말씀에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내 속에 있는 나와 끊임없이 이제 전쟁하고 있는 자신을 표현한 성경 말씀입니다. 내 속에 일어나고 있는 치열한 전쟁, 그 진정은 필연적으로 분노, 공격을 그 불길을 타인에게 향하게 만들고 전쟁을 하게 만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나 자신이 평화의 사람이 되어야겠다. 내 속에 평화가 없는 사람은 절대 화평케 하는 역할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분열을 만드는 역할을 하겠죠. 오히려 싸움을 벌려나가도록 충동질하는 사람이 될 수는 있겠지만 화평케 하는 역할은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전제해 둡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마음을 막 요동하게 만드는 주변 환경 또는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평정심, 평화의 마음을 유지하는 것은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의지적으로, 의도적으로 샬롬을 외치라는 겁니다. 물론 샬롬이라는 말은 이스라엘의 인사법이긴 하지만 누가복음 말씀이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외쳐라는 거예요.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무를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그 평안이, 샬롬이 돌아올 것이다. 주님은 히브리 인사말이었던 평화, 샬롬을 외치면서 제자들에게 평안의 소식을 건네주시죠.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갖고 있는 샬롬을 너도 누리길 바래. 내가 너에게 주는 이 샬롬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우리에게 평화를 만드는 자, 화평케 하는 자가 될 것을 계속 주문하십니다. 이 평화를 만드는 자, 우리가 흔히 피스메이커라는 말을 많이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피스메이커, 평화를 만들어내는 평화의 제조자, 평화를 창조하는 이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 역할을 우리 크리스찬들이 감당해 주겠다는, 감당해 주길 바라는 그 기대를 절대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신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평화의 사도로 우리를 임명하신 그 뜻이라고 저는 믿어요. 고린도후서 5장 말씀처럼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무슨 직분을 주셨어요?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전쟁하라는 직분을 주신 적이 없어요. 남들과 싸우라는 직분을 준 적이 없어요. 다른 사람을 증오하고 미워하고 처단하라는 직분을 준 사람이 우리가 아니라 우리 크리스찬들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은 자들이다. 할렐루야. 그런 평화를 누구와도 누리라는 겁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는 거예요.
화평케 하는 자, 헬라어로 에이레노 포이오이라는 말을 직역하면 평화를 만드는 자들이라는 뜻인데, 이 말은 단지 뭐 두 사람이 싸우고 있으면 그 두 사람 중간에 끼어들어 갖고 두 사람이 싸우지 않도록 중재해주는 그런 역할을, 그 정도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에이레노 포이오이가 아닙니다. 자기 스스로 평화를, 화평을 만들어내기 위해 애쓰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등이 있는 것만 보면 끼어들어서 거기서 야 이러지 마, 이게 평화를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나 자신 스스로가 내 속에서 평화를 만들어내서 그 평화를 넘치도록 전염시켜주는 사람들을 말하죠. 천국 백성, 즉 이 땅을 살아나가고 있는 크리스찬들은 이 세상에서 많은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의 산상수훈에도 나 때문에 너희가 욕먹고 핍박받고 너희가 그렇게 화를 당하면 그게 복이 있다 말씀하시잖아요. 믿음 때문에 복받기 원하는 우리들에게는 핍박이 따른다. 주위 사람들에게 공연히 악한 일을 당하게 되고 공격을 받기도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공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그런 일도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평케 하는 자, 이 피스메이커라고 하는 사람은 거기에 대항하거나 거기에 대해서 보복전을 벌이지 않겠다는 것을 의도하는 것이죠. 단순하게 참고 인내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그 사랑을 실천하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말씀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을까 할 때 이런 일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인간적 방법으로는 참 어렵다. 안 되죠. 인간적 방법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말씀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아까 봤던 우리 손양원 목사님 그런 영상에도 나왔던 본문 말씀입니다. 원수가 누굴까? 이 아주 밉고 싫고 나랑 적이 된 사람이겠죠. 여러분들도 아마 원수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보기만 해도 아주 역겹고 생각만 해도 좀 부글부글하고 끓어오르는 사람이, 떠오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런 자를 우리가 사랑할 수 있을까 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하다. 그건 의지로 되는 일도 아니고 힘쓰고 애써서 극복될 문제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어느 순간 녹아지는 때가 있다. 눈 녹듯 스르르 사라질 때가 있더라고요. 저의 삶의 경험상 말이죠. 그런 일이 이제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아닐까 싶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성령님이 그렇게 일하시겠지 하고 넋놓고 기다리고 그저 하나님이 하겠지라고 기다릴 수만은 없겠죠. 예수님이 원수를 사랑하라 하셨을 때 그 의도는 감정적으로 사랑할 수 없다면 의지적으로 사랑하라는 말씀이셨을 것입니다. 감정은 그렇게 안 되죠. 그러나 의지는 할 수 있다. 이 상황 설명이 참 힘든 말인데요. 뭐 제 경우는 그냥 그 사람을 그냥 뭐 사랑하겠다고, 사랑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증오하지는 말겠다고 마음을 먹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저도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힘든 것들이 있었겠죠. 그리고 감정적으로 상한 일도 있었습니다만 어떻게 보면 그렇게 마음의 앙금이 많이 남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부분 다 제 자신에게는 녹아져 있는 그런 일들이 더 많습니다. 신기해요. 어떨 때는 제 감정으로는 그렇게 도저히 안 될 거라고 저 자신도 이거는 넘어가기 어렵겠다라고 믿어지는데도 그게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될 때에는 제가 기특하기도 하고 대견하기도 하지만, 근데 가만히 생각하면 제가 대견한 것이 아니라 그럴 때 야, 나 진짜 목사인가 봐 이렇게 착각할 때도 <laughs> 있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생각한 것은 이게 내가 한 게 아니더라고요. 저절로 어느 순간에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아, 이게 성령님이 해주시는 일이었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사람들이 왜 평화를 누리지 못할까 할 때 그 이유는 우리 안에 있는 욕망이 평화를 깨트리는 것이죠. 돈 때문에 평화가 깨지는 곳에는 돈 욕심이 있는 거고요. 자리 때문에 평화가 깨지는 거는 권력욕이 있는 거고요. 관계 때문에 평화가 깨지는 것은 증오심이, 그리고 그 사람보다 내가 우월해지려고 하는 그 마음들이 평화를 깨뜨립니다. 욕망을 이기는 가장 센 맞대응이 뭘까 할 때 그것은 오히려 나를 비워내고 나를 잘라내고 나눠주는 일이 바로 그 욕망과 맞서는 가장 최고의 맞대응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눔의 실천은 자기를 비우는 자만이 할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도 제자가 되기 위한 전제 조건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쫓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게 뭐냐면 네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한 비워냄을 이뤄내고 라는 말씀이겠죠. 산상수훈이 말씀하는 갖가지 복이 다 내 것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부인, 나를 비워낼 때 하나님 부어주시는 복이 임하는 거죠. 첫 번째 복 기억하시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심령을 비워낸 사람, 심령을 비워놓고 하늘에서 주시는 축복을 기대하는 자, 이게 복이 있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는 축복을 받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들이라는 말에 상처받는 분들이 없기를 바랍니다. 또 여자 성도님들, 여성분들이 또 듣다가 아니 무슨 아들만 있어 라고 <laughs> 화내지 마세요. 그렇게 따지면 남자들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다라는 말에 다 상처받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그 아들과 뭐 신부의 성별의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는 받는다는 말은 하늘의 자식이 되는 것, 천국의 자식이 되는 것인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일컬음을 충분히 받을 자격을 얻게 된다. 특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그 신분에 합당한, 그 신분에 걸맞는 행동을 하는 자로 보여지게 되고 증명이 된다는 겁니다. 이 성경에서 이 아들이라는 말, 휘오스라는 말은 아버지를 닮은 자라는 말을 뜻한데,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봤어. 왜? 닮은 꼴을 봤으니까. 아버지를 닮은 자를 본 거예요. 그러니 어째 아버지를 자꾸 보이라고 그러냐? 아들은 아버지를 닮게 되는데, 우리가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본성이 화평케 하는 역할, 화평하게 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속성을 닮은 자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어떤 분이에요? 햇빛을 선인과 악인에게 골고루 비춰주시는 분이십니다. 비를 악인에게도 선인에게도 골고루 내려주시는 분, 편만하게 그 사랑을 차별 없이 내려주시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라도 그 아들을 우리 세상에 나눠주심으로 인해서 누구든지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구원 얻는 길을 열어주신 그렇게 평화의 왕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닮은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 위해서는 역시 우리도 화평케 하는 자라는 역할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화평하게 한다는 것은 천국 백성들의 일상 모습이라고 저는 믿어요. 천국이 왜 천국이겠어요? 천국에 갔더니 막 싸우고 있어.
천국 갔더니 막 멱살잡이하고 서로 막 찌르고 죽이고 하고 앉아있어. 이게 무슨 천국이겠어요? 천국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화평하게 살겠죠. 거기서 평화를 누리고 살겠죠. 거기는 더 이상 상함도 없고 병든도 없고 아픔도 없고 서로 고소하고 죽이고 뜯고 하는 일도 없는 곳이 천국이라면 그 천국 생활을 이 땅에서 맛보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아들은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야겠죠. 한때 로마가 평화를 만들었다 그래서 팍스 로마나라는 말, 우리 세계사 공부하다 보면 한 번은 들었을 만한 말이지 않습니까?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 근데 로마의 평화는 어떻게 만들었어요? 강력한 군사력, 엄격한 통제, 압도적인 힘으로 팍스 로마나를 만들었습니다. 로마의 평화를 만들었지만 그 평화가 오래 가지도 않았을 뿐더러 그 평화는 가짜 평화, 그냥 무서워서 조용한 평화, 이것은 진정한 평화가 아니라는 것을 역사 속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힘으로 만드는 평화는 없다. 평화운동가였던 무스티라는 분이 말처럼 평화에 이르는 길은 없습니다. 평화가 곧 길입니다. 평화롭지 못한 방법으로 평화를 만들어낼 수 없기에 전쟁을 통해 평화를 얻을 수 있다는 생각은 그동안 어리석은 전쟁들을 인류가 많이 행해왔었습니다. 평화를 이뤄나기를 원한다면 지금 평화를 선택해야 되는 것이죠. 진정한 평화, 주님이 만들어주시는 평화는 나눔, 섬김, 사랑과 희생을 통해 이룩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평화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평화의 조짐이 보이지 않아서 애가 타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시작하셨으니까 그렇게 될 것이고 완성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이렇게 외쳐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평화의 씨앗을 심고 화평의 나무를 가꾸라고 보냄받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읽어볼까요? 한번 시작. 나는 평화의 씨앗을 심고 화평의 나무를 가꾸라고 보냄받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하고 싶습니다. 가정에서 여러분들은 평화를 만드는 분입니까? 아니면 가정의 평화를 깨트리는 분입니까? 가정에서 자꾸 싸움을 만들고 부부간에도 갈등을 만들어내고 말로 자녀들과 다툼을 만들어내고 상처를 주는 분이신가? 아니면 그것을 자꾸 덮어주고 보듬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가? 셀에서 자꾸만 갈등을 만들어내고 내가 만나는 교인들 간에 자꾸 분열이 되고 뭔가 거기서 서운한 마음, 관계의 갈등을 만들어내고 있는가? 아니면 평화를 만들어내고 있는가? 갈등의 현장에서 사회적 갈등, 국가 간의 갈등, 이 사회가 갖고 있는 이 갈등을 해소하려는 사람인가? 아니면 자꾸만 부추기는 사람인가? 평화의 왕 주님처럼 죄와의 갈등, 나 자신과의 갈등, 원수와의 갈등, 세상과의 갈등에서 막힌 담을 허물어 주시는 예수님을 닮아 평화를 만들어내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평화, 주님은 화평, 막힌 담을 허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담는 우리가 되도록 주여 이끌어 주시고, 오늘날 이 사회 속에 국가 간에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작은 내 주변의 상황 속에서도 수없이 많은 갈등과 반목들과 싸움들을 멈춰내고 평화를 만들어 나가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로 쓰임받도록 우리를 화평케 하는 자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기쁨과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일어나셔서 결단 찬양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평화가 메말라가고 있는 이 시대에도 주님은 십자가의 사랑으로 이 세상을 덮어나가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로 막혔던 담을 온몸으로 허셨던 것처럼 이 땅의 갈등과 분열도 주의 사랑으로 허무시고 하나로 만들어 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오니, 우리 가정에도 우리 교회에도 이 땅의 사회에 대한민국 그리고 이 세상 속에 그리스도의 평화, 화평이 가득 넘치게 하옵소서. 그렇게 평화를 만드는 이로 살기로 작정하는 귀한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아버지의 사랑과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은총의 역사가 이제로 이후로 영원까지 늘 항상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